자, 안녕하세요. 동물 키우는 남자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렌지 온욕을 해볼 건데요. 자, 여기 물이랑은 다 준, 준비를 해줬습니다. 그 온욕, 온욕은 약간 그냥 발만 담근다는 느낌, 느낌으로 해, 해주면 되는데, 온욕의 효과가 뭐냐면 똥을 더 잘 싸게 해, 해주고, 이제는 뭐 색깔도 예, 예뻐지고. 근데 온욕은 특정 도마뱀만 하, 하는 거라 음, 뭐 아무렇게나 하시면 안 됩니다. 어쨌든 저는 오렌지 온욕을 시켜보려고 하, 하는데 그 전에 먼저 오렌지를 옮겨야겠죠? 자, 지금 렌지 옮겼고요. 지금 이렇게 있어요. 물은 좀 도마뱀에 따라 따뜻한 물이어야 되고, 대부분이 따뜻한 물이에요. 미지근한 물로 하셔도 되고. 자, 그러면 오늘은 오렌지 온욕을 해, 해봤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